우리는 전기안전 수호대!
출동!
우와, 멋진 친구들이 많이 모여있네. 친구들, 안녕! 이쪽도 안녕! 저쪽도 안녕! 나는 친구들에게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알려주고 지켜주는 전기수호대의 캡틴 미어캣 미리라고 해. 모두 반가워. 내가 멋진 전기수호대가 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궁금한 친구. 오호! 그렇게 궁금하면 알려주도록 하지. 바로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고 또 멋진 전기안전 주문을 외칠 수 있어야 해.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외칠 수 있겠어? 좋아! 그렇다면 모두 날 따라 해봐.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하늘로 쭉쭉 뻗으면서 전기 안전! 그리고 두 눈에 망원경처럼 가져다 대고 미리 보자! 하고 외치는 거야. 다 함께 해볼까? 전기 안전!
미리 보자!
정말 멋져!
잠깐! 미리야, 우리도 전기 수호대라고.
우리도 전기 수호대라고.
뭐니뭐니.
어? 이 목소리는? 좋아! 친구들, 우리 멋진 수호대 친구들이 누구인지 혹시 맞춰볼 수 있을까? 좋아! 첫 번째 친구! 눈에 까만 멍이 있고 통통한 줄무늬 꼬리를 가진 이 동물은 어떤 동물 친구일까? 딩동댕! 맞아! 라쿤!
안녕, 친구들. 난 똑똑이 수호대 너구리가 아니고 라쿤. 내 이름은 지키. Oh yeah!
그럼 두 번째 친구! 어두운 밤에도 멋지게 하늘을 날아다니고 부엉 부엉 하는 동물은 어떤 동물 친구일까? 딩동댕! 정답이야!
부엉 부엉. 난 어두운 밤을 지키는 부엉이 제키. <laughs> 모두 반가워.
마지막 퀴즈! 바닷속에 사는 동그란 머리와 8개의 다리로 꿈틀꿈틀 다니는 동물 친구는 누구일까요?
딩동댕! 정답이야! 문어!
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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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
우리는 전기안전 수호대!
출동! 무니 무니.
두리번 두리번 콩콩콩. 내 이름은 미리야. 전기안전공사의 친구 미어캣 미리라고. 미리미리 안전하게 어디 좀 볼까? 전기안전 문제없고. 우리가 사용하는 고마운 전기 바르게 사용해야 해. 소중하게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미리가 지켜준다고. 미리미리 안전하게 샥샥, 미리미리 꼼꼼하게 샥샥. 전기가 무서울 땐 미리를 불러줘. 전기 안전 지킴이 미리가 친구들을 지켜줄게. 미리미리 안전하게 샥샥.
모두 전기안전 주문을 외쳐볼까? 준비됐지?
응.
무니 무니.
친구들도 모두 함께 전기 안전!
미리 보자. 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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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
우리 오늘도 친구들의 안전을 멋지게 지켜주자고.
응. 잠깐.
무슨 일이야?
너무 더워. 목욕하고 싶어.
아이고. 무니 무니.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건 위험 신호야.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무니 무니.
좋아, 안전 박사님을 불러보자. 친구들, 친구들, 우리 함께 안전 박사님을 큰 소리로 불러봐요. 하나, 둘, 셋! 안전 박사님!
안전 박사님!
얘들아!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
큰일이야. 지금 지구에 찌릿찌릿 콘센트 별에서 온 악당 돼지코가 나타났어. 빨리 돼지코를 찾지 않으면 찌리리 전기로 위험한 장난을 쳐서 우리 친구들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고.
큰일이야! 전기 안전 수호대 우리 같이 찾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무니 무니.
잠깐! 그 전에 목욕하고 싶어.
아이고.
으이구, 전기 안전 수호대 모두 출동!
출동!
무니 무니.
젓가락, 콘센트에 장난감 꽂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돼.
뭐라고? 전기 안전 미리 보자. 흥, 참. <laughs> 안녕 친구들, 안녕. <laughs> 내가 누구냐고? 나는 말이지. 서프라이즈! 찌리별에서 날아온 멋쟁이 악당 돼지코! 전기로 장난치고 싶어. 전기로 위험하게 노는 건 너무 신나. <laughs> 지구 전기 수호대 미리. 흥! 전기로 장난치면 얼마나 재밌는지 알려주도록 하지. 이 멋쟁이 돼지코님이. 근데 이 지구엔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 다 저 수호대 때문이야. 아하! 전기안전 수호대를 위험에 빠뜨리면 여기 있는 친구들도 전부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지 못하겠지. 호호호호호. 그럼 이걸 이렇게 해서 저렇게. <laughs> 오, 친구들! 이건 우리 친구들과 나와의 비밀이야. 알겠지? 흥, 치사해. 흥. 아무튼 난 전기안전 수호대를 혼내주러 먼저 가야겠어. <laughs> 이따 봐. <laughs>
1등으로 도착! <laughs> 역시 난 빨라. 어디 보자. 이름이 뭐였더라? 돼지코, 콧구멍?
돼지코, 돼지코.
돼지코, 코딱지?
으이크, 멋쟁이 돼지코.
뭐였더라? <laughs> 나오기만 해봐라. 야, 야! 아, 아니, 누가 이렇게 콘센트를 많이 꽂아둔 거야? 문어발 같잖아. 위험해. 안 되겠다. 이 전기안전수호대 치키님이 안전하게 플러그를 뽑아둬야지.
저걸 뽑으면 안 되는데. 좋아, 이 찌릿찌릿 최면 마법으로 막아야겠군. 이야, 차! <laughs> 최면 마법! 빙글뱅글 빙글뱅글. 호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내가 왜 이런지? 어잉? 이게 왜 내 손에 있지?
지키야, 넌 그 코드를 전부 꽂으려고 했어.
뭐라고? 내가 이 코드를 콘센트에 전부? 안 되는데? 위험한데?
아니야. <laughs> 많이 많이 꽂으면 신나는 일이 일어날걸.
어? 그래? 그렇다면 한번 다 꽂아볼까? 어? 꽂지 말까? 어? 꽂으라고? 꽂지 말라고? 꽂아 마라! 꽂아 마라!
꽂아! 꽂으라고!
멈춰!
엄마야! 이런 미어캣 미리구나! 이렇게 빨리 온다고? 일단 숨자!
지키야, 멈춰! 멈추라고!
무니, 무니! 어? 아니야, 이걸 다 꽂아야 해. 난 멈출 수 없어.
지키가 이상해. 친구들, 나를 도와줄 수 있어? 좋아. 다 함께 전기 안전! 미리 보자! 주문을 소리치는 거야. 하나, 둘, 셋! 전기 안전! 미리 보자!
미리 보자. 와우, 와우, 내가 왜 그랬지? 빨리 코드를 뽑아야겠어. 으유.
지키야, 멈춰! 많은 코드를 한 번에 꽂는 것도 위험하지만 플러그를 뽑을 때 줄을 잡고 확 당기는 것도 위험해. 잘 봐. 플러그를 뽑을 때는 이렇게 딱딱한 머리 부분을 잡아야 해. 그리고 이렇게 똑바로 위로 쭉 뽑아야 해.
정말 위험할 뻔했다. 그런데 이상하네. 오늘 내가 왜 그랬지? 갑자기 머리가 빙글뱅글 어지러웠어.
설마 악당 돼지코의 최면 마법? 친구들, 악당 돼지코가 나타났었어? 이런...
미리야, 우리 어서 빨리 돼지코를 찾아보자.
좋아, 가자!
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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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
찌릿찌릿 편리한 전기 조심조심.
<laughs> 이 돼지코님을 찾겠다고? <laughs> 그럼 더 몰래 숨어서 찌릿찌릿 전기로 위험한 장난을 쳐야겠어. <laughs> 오호, 이번엔 그렇게 하면 되겠다. <laughs>
<laughs> 역시 돼지코보단 목욕이 좋아. 휴, 목욕을 하니 너무 상쾌한걸. <laughs> 머리카락을 말려야지. 아, 차차차차차! 아, 손에 물이 묻어있네. 마른 수건으로 손을 닦아야겠다.
안녕, 체키야.
응? 오라? 누구세요?
난 전기가 통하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콧구멍을 가진 돼지코라고 해. <laughs> 내 콧구멍은 젖은 손으로 코드를 꽂아도 하나도 안 위험한 콧구멍이야.
어? 그런 콘센트가 있다고요?
아우, 근데 체키야, 빨리 머리카락을 말려야지. 그러다 감기 걸리겠다. 자자, 빨리빨리. 손은 나중에 닦고 이 헤어드라이기를 꽂아봐. 에? <laughs> 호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빙글뱅글 빙글뱅글.
젖은 손으로 전기 코드를 꽂을까 말까, 꽂을까 말까.
잠깐!
엄마야! 미리 목소리잖아. 이런 아깝다. 아유.
체키야, 멈춰!
응?
체키야! 젖은 손으로 콘센트를 만지면 전기에 감전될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하다고.
아니, 나는...
이상하다. 체키가 목욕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위험한 행동을 하진 않는데. 아무래도 이 집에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친구들, 혹시 왜 자꾸 위험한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 뭐? 돼지코? 역시 빨리 돼지코를 찾아서 막지 않으면 친구들이 위험할 거야. 다 함께 돼지코를 찾으러 출발!
출발! 무니 무니.
이러다 미리가 날 찾아내겠어. 그럼 내 엄청난 계획이 어쩌지? 어쩌지? 아하! <laughs> 역시 난 천재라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 날 못 알아보겠지. <laughs> 친구들아, 모두 조용히 해줘. <laughs> 쉿, 쉿.
도대체 돼지코는 어디 있는 거야?
제키야, 우리 컴퓨터로 돼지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
좋은 생각이야. 어? 왜 안 켜지지? 전기 코드가 잘 연결이 안 됐나?
응? 살펴볼까?
어우, 먼지 좀 봐, 먼지. 어우, 아우.
어? 어? 아줌마는 누구세요?
나? 나는 이 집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러 온 돼지 코 옹콩이 아줌마예요. <laughs>
돼지 콩콩이 아줌마?
돼지 코 옹콩이 아줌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laughs> 근데 아무래도 그 콘센트 구멍 사이에 먼지가 잔뜩 쌓여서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럼 어쩌지? 빨리 컴퓨터를 해야 하는데.
아이고. 마침 여기 쇠젓가락이 있네. 이걸로 콘센트 구멍에 집어넣고 먼지를 슉슉슉 빼보는 거 어때?
네?
네, 안 돼요.
안 돼요.
으이크.
맞아. 쇠젓가락으로 콘센트 구멍을 찌르면 전기가 찌리릿해서 정말 위험하다고요.
아니, 그냥 먼지만 살짝, 정말 살짝 빼내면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저희는 전기안전 수호대라고요. 그런 위험한 행동은 할 수 없어요. 그치, 얘들아?
<laughs> 안 되겠다. 그냥 젓가락으로 먼지를 빼란 말이야.
야, 찌릿찌릿 최면 마법! 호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빙글방글 빙글방글.
와! 내가 이 젓가락으로 뭘 하려고 했지?
뭐지? 뭐지?
당연히 <laughs> 콘센트 먼지를 뽑으려 했지.
아, 맞다.
아, 맞다. 그러려고 했지. 젓가락을 콘센트에 꽂을까 말까? 꽂을까?
<laughs> 꽂아봐, 꽂아보라니까. 아우, 답답해. 그럼 이야! 이 거대한 가위로 전선을 싹둑싹둑 자르는 거야. <laughs> 친구들아, 정말 재밌겠지? 그치? <laughs> 자자, 어서 받아.
가위로 전선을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자르자, 자르자. 친구들 다 같이 자르자, 자르자. 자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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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자. 뭐야, 왜 반대로 외치는 거야?
멈춰, 돼지코!
오호호호, 무슨 소리니? 난 돼지코 옹콩이 아줌마인걸.
너가 돼지코인 걸 모를 줄 알아? 왜 자꾸 전기를 위험하게 사용하는 거야?
흥, 내가 뭘! 전기를 위험하게 쓰면 얼마나 찌릿찌릿한지 너희에게도 알려주고 싶었던 것뿐이라고.
뭐? 아직도 네가 한 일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는군.
흥, 너희 전부 최면을 걸어버리겠어. 찌릿찌릿 최면 마법. 빙글빙글 빙글빙글. 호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안 되겠다. 친구들, 나에게 힘을 줘. 우리 다 함께 전기 안전 미리 보자 라고 외치는 거야. 하나, 둘, 셋! 전기 안전 미리 보자! 한 번 더 크게! 전기 안전 미리 보자!
미리 보자!
이때야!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안전에너지를 모아 소리 질러! 와! 한 번 더 큰 소리로 소리 질러!
우와! 우와! 아, 미안해.
돼지코! 네가 한 행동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알고 있어? 젓가락을 콘센트에 꽂거나 가위로 전선을 자르면 크게 다칠 수 있다고.
잘못했어. 난 그냥 재밌는 놀이인 줄 알았어. 그렇게 위험한 행동인 줄은 몰랐다고.
오호, 몰랐다고? 그럼 우리 전기안전수호대가 알려줄게. 모두 출발!
고마운 전기, 우리 모두 안전하게 전기 안전 지킴이 우리 모두 될 수 있어. We can do it! 전선을 가위로 자르거나 장난치면 안 돼요. 콘센트 잡기 전 손에 묻은 물기를 닦아요. 플러그를 뽑을 때는 플러그 머리를 잡고 안전하게 뽑아주세요. 안전! 고마운 전기, 우리 모두 안전하게 전기 안전 지킴이 우리 모두 될 수 있어. We can do it! 전선을 가위로 자르거나 장난치면 안 돼요. 콘센트 잡기 전 손에 묻은 물기를 닦아요. 플러그를 뽑을 때는 플러그 머리를 잡고 안전하게 뽑아주세요. 안전하게 하나씩 지켜보는 거야. 약속해요 우리 모두 전기 안전 지킴이. 고마운 전기, 고마운 전기, 전기 안전한 전기, 안전한 전기, 전기 고마운 전기, 안전한 전기, 전기 우린 전기 안전 지킴이.
오, 이렇게 고마운 전기를 위험하게 사용하고 있었다니. 미안해, 친구들아. 하지만 내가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좋아. 그렇다면 내가 전기안전 퀴즈를 낼게. 우리 모두 다 함께 맞춰볼까? 좋아!
좋아!
첫 번째 문제. 콘센트는 전부 꽂아서 사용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 콘센트에 코드를 많이 꽂으면 불이 날 수도 있고 위험하다고. 그럼 두 번째 문제. 물에 젖은 손으로 코드를 꽂으면 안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 물에 젖은 손은 전기가 더욱 잘 통하기 때문에 젖은 손으로 코드 꽂는 건 정말 위험해. 손을 닦은 후 코드를 콘센트에 꽂기로 약속!
마지막 문제! 먼지가 쌓인 콘센트에 날카로운 젓가락을 꽂아서 청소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 콘센트 구멍에 젓가락을 꽂는 건 정말 위험해. 찌릿찌릿 감전돼서 크게 다칠 수 있어. 혹시나 우리 친구들 주변에 이런 위험한 행동을 하려는 친구가 있다면 다 함께 멈춰줄 수 있지?
나도 이제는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거야. 얘들아, 미안해. 앞으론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겠다고 약속할게. 친구들에게도 약속! <laughs> 그리고 위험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미리미리 꼼꼼하게 체크할 거야. 약속!
<laughs> 정말 멋져, 돼지코! 그리고 전기구호를 외쳐준 전기수호대 친구들도 정말 멋졌어! 그럼 우리 전기수호대 친구들 다 함께 안전구호를 외치며 인사해볼까? 하나, 둘, 셋! 전기 안전!
전기 안전!
미리 보자.
미리 보자!
무니무니.
전기를 사용할 땐 언제나 조심 또 조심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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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예 찌릿찌릿 감전돼요. 콘센트에 젓가락 콘센트에 장난감 꽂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돼, 위험해요. 찌릿찌릿 편리한 전기 조심조심 안전하게 사용하면 좋아 좋아 고마운 전기 파워업 전기. 찌릿찌릿 편리한 전기 조심조심 안전하게 사용하면 좋아 좋아 고마운 전기 파워업 전기.